안녕하세요. 별주부입니다. 아, 저는 오늘 그 저희 몸이 왜 그 작아지고 쪼그라드는지 그거에 대해서 제가 첫 번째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아, 두 번째는 몸이 쪼그라들면은 생기는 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쪼그라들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저희가 그 나이를 먹을수록 자꾸 몸이 작아지고 쪼그라듭니다. 이 몸만 쪼그라들면 괜찮은데, 그 첫째 몸이 쪼그라들게 되면 뇌가 쪼그라들게 되고요. 뇌가 쪼그라들게 되면은 아, 치매에 오는 것이고요. 몸이 쪼그라들면은 저희 몸속에 들어있는 오장육부가 다 쪼그라들기 때문에 오장육부 어느 한 곳에 더 많이 쪼그라드는 곳에 병이 생기는 것이고요. 병이 생기지 않는다고 해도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청년이나 장년기 때처럼 활발하게 활동을 하지 못하고 뭐 식사도 못하게 되고 여러 가지 정상적인 활동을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왜 쪼그라드느냐, 그것이 상당히 중요하죠. 저희 몸이 쪼그라드는 이유는 이 저희 몸의 세포가 육십조 개 정도가 있는데요. 약 그것이 세포가 정상적인 곳에서 작아지거나 찌그러지기 때문입니다. 그럼 왜 작아지거나 찌그러지느냐? 그것은 저희 몸의 그 인지질, 레시틴이라고 하죠. 그것이 부족하고 또 그것을 저희가 많이 복용을 한다고 해도 흡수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세포막으로 형성되어 있는 이 세포가 작아지거나 찌그러지게 되면 저희 몸이 작아지는 겁니다. 몸이 작아지면 당연히 뇌나 저희 장기도 작아질 수뿐이 없는 것이죠. 그렇게 작아지게 되면 설명드렸지만 기능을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치매라든지 각종 병에 걸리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몸이 그 뭐 나이를 먹어갈수록 노화 현상 때문에 어느 정도는 뭐 약간 작아진다고 하지만 더 많이 쪼그라들어서 저희가 정상적인 활동이나 정상적인 그 기능들을 할 수 없을 정도로까지 줄어들기, 줄어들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 참 중요한 부분이죠. 여러분들 레시틴이라는 것을 드셔야 됩니다.
아, 레시틴에는 그 인지질하고 같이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레시틴이 곧 인지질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 인지질은 저희 세포를 둘러싸고 있는 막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대부분 여러분들은 그 생각하지 않고 사시게 됩니다. 그 각종 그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찾아보시면 그 인지질에 대해서 많이 나와 있는데, 인지질이 하는 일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오메가쓰리의 그 흡수도 좋게 해주고, 또 그 복부 지방도 빼주고, 혈관의 그 찌꺼기도 빼주고, 그 여러 가지 좋은 일을 많이 하는데 대부분 설명은 거기서 끝이 나고 맙니다. 근데 저는 경험, 경험 철학과 경험의학과 예방의학에 의해서 제가 터득한 것이 뭐냐면, 제 몸이 쪼그라드는 것은, 어, 저희 몸속에 세포의 인지질, 그것이 부족하거나 흡수가 덜 돼서 세포가 줄어들거나 찌그러들기, 찌그러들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인지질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럼 인지질은 무엇가 있느냐? 동물성 레시틴이 있고 식물성 레시틴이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어떤 레시틴을 복용을 해야 되느냐? 아, 동물성도 괜찮고 식물성도 괜찮지만 동물성은 대부분 난황유입니다. 난황에서 기름을 짜서 만드는 것인데, 그것은 아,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기 때문에 예전에는 많이 그걸 사용을 했었는데 지금은 거의 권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식물성 레시틴, 즉 그 대두, 콩이죠. 메주콩, 그 기름을 짜고 난 나머지 부산물, 또 해바라기 레시틴, 해바라기 기름을 짜고 난 그 부산물을 가지고 레시틴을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시틴이 생각보다 상당히 저렴합니다. 근데 아마 여러분 레시틴 드시는 분들 그렇게 많지 않으실 겁니다. 레시틴이 하는 일이 저희 몸속에 들어있는 세포막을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레시틴을 저희가 충분하게 섭취를 하지 못하면 세포막이 줄어들거나 찌그러지기 때문에 저희 몸도 줄어들게 되고, 저희 몸이 줄어들게 되면 뇌세포라든지 각종 장기도 줄어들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병이 오게 되고 자기 기능을 못하고 아, 그렇게 만족한 삶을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레시틴을 꼭 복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거기다 중요한 것이 또 뭐냐면은 저희가 뭐 콩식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상당히 레시틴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위적으로 식물성 레시틴을 드시고 계란을 드셔서 인지질을 몸속에 들여놓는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잘게 분해를 해서 흡수를 못 시키면 그 레시틴 아무 소용이 없게 됩니다. 드셔도. 그래서 그것을 흡수를 시켜서 저희 몸에 충분하게 세포에 쓰, 쓰게 그렇게 만드시려면 소화효소하고 반드시 같이 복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레시틴, 인지질을 드셔서 세포가 줄어들지 않게 그렇게 만들어 주시고, 또 그 인지질을 저희가 많이 복용을 하더라도 그것을 잘게 분해를 해서 저희가 소화 흡수를 시킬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소화효소하고 같이 복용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레시틴을 충분하게 우리 몸이 흡수를 한다면 이 세포의 그 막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저희 몸이 쪼그라들거나 또 몸이 줄어들거나 또 몸이 줄어들고 쪼그라들어서 뇌세포가 작아지고 각종 장기가 작아져서 제 기능을 못하는 그런 것을 어, 오지 않게 만드는 그런 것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콩식품이라든지 뭐 계란이라든지 그런 것을 많이 드시겠지만 거기에 더불어서 그 식물성 레시틴을 여러분들이 꼭 드셔야 되고, 그걸 꼭 드셔서 세포가 줄어들지 않게 만들어 주셔야 저희 몸을 항상 일정한 크기로 유지를 할 수 있게 되고, 또 그것을 흡수를 잘 시키시려면 잘게 쪼개 주어서 흡수를 도와주는 소화효소, 이것을 반드시 여러분들은 드셔야 됩니다. 그렇게 복용을 하셔야만이 저희들 몸을 건강하게 유지를 해 나가서 저희가 사는 그런 그 삶이 아주 윤택하고 또 편안하고 복된 그런 삶을 살 수가 있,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그 다른 곳에서는 잘 알려드리지 않는 저희 몸이 쪼그라드는 이유, 아, 쪼그라들면 어떤 병이 생기고 쪼그라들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하느냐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